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포항 낭랑스쿨 병아리 나옥순입니다.
스쿨. 이름 뭐야, 너 내가 지 이름 자꾸
야, 그 악을 신자 그거는 이거 대단한다.
한 번 더 해라, 한 번 더 해라.
네, 다음 분 얘기해 주세요.
포항 낭랑스쿨 김숙환입니다.
네, 다음 분 얘기해 주세요.
포항 낭랑스쿨 막내 박태숙입니다.
최고, 최고.
제일 잘하네.
네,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어.
자, 낭랑스쿨에 오신 소감 얘기해 주세요.
낭랑 오니까 친구들도 좋고 선생님들도 잘 가르쳐주고 율동도 잘하고 참 내에 그거 귀에 끼어가서 뭐 참 <laughs> 잘해주고 오만 거 다 잘해줘서 뭐를 모르는 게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.
감사.
네, 너무 잘하셨고요. 그 다음 분 소개 좀 해주세요.
예. 래파를 해본 결과 처음에는 참 어려웠는데 지금은 모든 조건이 다 좋은 것 같아요. 머리도 영해지는 것 같고 모든 게 앞으로 <laughs> 더 노력해가지고 더 <laughs> 좋은 결과 있지 싶습니다. 안 된다와 말이.
그러면 되지 뭐.
네, 다음 분 얘기해 주세요.
네, 저는 전단지를 보고 왔는데 와서 선생님을 보니까 너무 편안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일단 마음이 편했어요. 그리고 지금 배워가고 있는데 하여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뭐 연습 좀 취해가 해라 걔. <laughs> 그죠?